안녕하십니까. 정곰 세상보기의 정곰이에요. 드디어 왔어요. 이 녀석이 왔습니다. <laughs> 홍미노트5가 왔습니다. 레드미 빨간 쌀이 왔어요. 빨간 쌀. 보시다시피 굉장히 많은 오브젝트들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 얼굴에 초점이 안 맞을 수도 있어요. 양해 부탁드립니다. 일단 레드미 노트 5 먼저 좀 본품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약간 좀 허술해 보이는 듯한 느낌으로 박스가 왔어요. 거기에 이제 다국어 버전에 적합할 수 있도록 110V를 220V로 바꿔주는, 이거 뭐 사면 1000원이면 전파상 가서 살 수 있는 그건데 어쨌든 넣어줬어요. 이 늦은 시기에 리뷰하는 이유, 우리나라에서 정식 출시가 되었기 때문이죠. 정발 버전으로 사실 분들을 위해서 한번 대차게 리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개봉기고요. 미라고 로고가 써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레드미 노트 5라고 선명하게 써있죠. 레드미라고 해서 이제 5.99인치, 그리고 카메라 13메가픽셀이 들어있네요. 그리고 4000mAh, 그리고 스냅드래곤 636이 탑재가 되어 있다고 써 있습니다. 포장은 나름 깔끔한데 야, 덜렁거리는 느낌이 좀 있어요. 안에 덜렁덜렁덜렁합니다. 빨간색, 그리고 레드미, 그리고 글로벌 버전이라고 여기 이렇게 써 있어요. 글로벌 버전. 네. 가격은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22만원, 택배비까지 합쳐서 뭐 한 22만원, 23만원 정도에 구매를 했어요. 비닐을 까보도록 하죠. 쫙 깠어요. 이거 뭐 예리하지가 않으니까 되게 불안전하게 까지네요. 쫙 쫙 쫙 쫙 벗겨볼게요. 아니 뭐 벽돌 들어있고 이런 거 아니겠죠 설마? 근데 오자마자 이게 충격 때문인지 이렇게 약간 찌그러져 있는 게 보이네요. 이게 배송이, 해외 배송이 요게 조금 아쉬운 점이긴 합니다. 망가지진 않았겠죠? 한번 틀어서 열어볼게요. 기다리면 돼요. 서두르지 않으면 됩니다. 짠! 레드미 노트 5라고 딱 써있는 휴대폰이 모습을 드러냈네요. 보통은 이제 우리가 그 느낌이 있습니다. <laughs> 아이폰의 어떤 그런 깔끔한 느낌이 아니라 굉장히 뭔가 만들다만 느낌과 어떤 유격들, 그리고 이런 것들이 좀 들어있네요. 느낌이. 와, 이거 뭐 냄새 한번 맡아볼까? 이게 냄새 왜 맡는 거야 근데? <laughs> 여기에 겉에 이제 약간 포장지처럼 써있고 레드미 노트 5라고 써있고요. AI powered dual 카메라가 달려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13메가픽셀 프론트 카메라, AI powered Beautify Selfie Light라고 되어 있네요. 퀄컴 스냅드래곤 636이 탑재되어 있다고 딱 써있네요. 오, 무게가 굉장히 무겁습니다. 위아래 뭔가 있고 마치 이게 배터리 교체식으로 열려야 될 것만 같은 구조로 이렇게 마감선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그리고 요거는 뭐 거의 그 아이폰 모듈과 거의 동일해 보이는 카메라 모듈이 여기 달려 있고, 여기 전원 버튼으로 보이는 것과 음량 조절 버튼, 그리고 이쪽에는 버튼이 없어요. 심 트레이 있고, 여기에는 이제 그 3.5 파이 마이크, 스피커 이렇게 달려 있네요. USB-C 타입이 아니고 5핀이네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야, 멋있어요. 괜찮아요. 일단 본품은 이따가 보도록 하고요. 액세서리들이 뭐가 들어있는지 한번 보도록 합시다. 야, 이 정말 참을 수 없는 가벼움, 참을 수 없는 이 허술함. 근데 뭐 가격이 그러니까 뭐 어쩔 수 없죠 뭐.
어쨌든 참을 수 없는 가벼움이 느껴지고요. 여기에는 이제 오호, 오, 그래도 젤리 케이스가 들어있습니다. 따로 젤리 케이스 구매하지 않아도. 그리고 이제 여기에는 간단한 설명서가 있는데 접혀 있어요. 접혀 있어요. 제가 뭐 어떻게 한 게 아닌데 접혀 있어요. 급하게 포장하셨나봐요. 아, 요런 허술함 정말 오랜만에 느껴봅니다. <laughs> 어디에서도 느껴보지 못한 허술함이 느껴지네요. 뭐 그래요. 뭔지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가지고, 자, 그 다음은 이제 충전기와 충전 케이블이 들어있는데 집에 한 100만 개쯤 있는 5핀 케이블이 하나가 들어있고요. 그리고 여기 충전기가 굉장히 거대한 게 들어있는데 샤오미 파워 아답터라고 되어 있고 5V 2A 되어 있네요. 요게 네, 삼성 그 차저고 요게 중국 차저입니다. 얼핏 좀 비슷한 디자인인 것 같으나 절대 비슷하지 않죠. 크기도 차이가 나고요. 요 끝단에다 맞추게 되면 요런 느낌으로 들어있네요. 당초에 얘는 왜 준 거죠? 나 이게 110V인 줄 알았어. 110V면 제가 필요한데 얘를 왜 준 거죠? 뭐, 아, 이게 좀 얇은가? 그런가? 그런가 보네요. 그래요. 이제 본품을 보도록 하죠. 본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레드미 노트 5라고 이렇게 써 있고요. 네, 뭐 이렇게 뭐 쿠션 이렇게 여러 가지가 써 있네요. 네, 일단 이런 것들은 쿨하게 띄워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뭐 경고 써 있어요. Do not disassemble this device. 이 디바이스를 해체하지 말랍니다. 알았어요. 해체할 일 없어요. 자, 이제 여기다가 심카드를 끼고 네, 부팅을 좀 해보도록 할게요. 요즘 뭐 G7이고 뭐고 다 위쪽에 달려 있는데 얘는 여기 달려 있네요. 그리고 요렇게 어느 위치에다 껴도 그렇게 크게 관계는 없는 것 같아요. 그럼 문 쪽에 가까운 심 나중에 뭐 micro SD를 쓸 수 있으니까 여기다 이렇게 달고 집어넣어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자, 심카드를 장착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전원을 켜볼게요. 자, 켜졌습니다. 미! 자, just a sec. 자, 기다려달랍니다. 자, 다음으로 한번 세팅을 해볼게요. English하고 뭐 중국어 뭐 여러가지 언어들이 쭉 있는데요. 글로벌이라고 하니까 한국어도 당연히 있겠죠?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어 있다! Oh yeah. 큰일 날 뻔했네. 없었으면 슬플 뻔했어요. 아, 대한민국 설정에서 사용 설정, 보이스 입력, 뭐 선택의 부여, 권한 설정, 액세스 허용, 동보드 기능 확인.
A few moments later.
일단 첫 만남, 처음 감촉, 첫 느낌은 일단 무거워요. 묵직합니다. 180g이 넘어요. 180g이 넘는다는 건 아이폰 플러스 계열과 똑같다고 보여지는 거예요. 아, 네, 요거 UI는 MIUI가 생각보다 깔끔하게 잘 돌아갑니다. 버벅거림도 조금 많이 안 느껴지고, 물론 이제 제가 리뷰했던 세대의 휴대폰 모두 이렇게 버벅거림이나 문제점 같은 건 느껴지지 않았는데, 이렇게 만져보니까 아주 막 그렇게 나쁘거나 하다는 생각은 좀 들지 않습니다. 아, 근데 요게, 이 UI가 조금 이상하다. 한번 나쁘진 않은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듭니다. 일단은 20만원에 비하면 나쁘지 않아요. 괜찮은 것 같아, 일단은. <laughs> 와, 이게 제가 저기서 욕했던 건데 원하는 때 제대로 안 찍히면 짜증나는데, 간단하게 볼 수 있는 거 몇 가지만 보고 개봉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깔끔하다 생각보다. 근데 왜 계속, 좋아요. VoLTE 떴죠. VoLTE가 떴습니다. 그리고 위에 수많은 알림들이 떴을 것 같은데, 화면 밝기도 나쁘지가 않네요. 생각보다 나쁘지가 않아요. 뭐 어두워진다거나 뭐 이런 것도 없고, 네, 뭐 밝기, GPS 다 켜져 있고, 근데 이 하단에 요 메뉴가 여기에 물리 버튼이 있는 게 아니라 요 아래 오밀조밀하게 달려 있어서 이게 좀 신경 쓰이네요. 메뉴 버튼 뭐 이렇게 지울 수 있고, 요건 옛날 아이폰과 똑같은 구조. 그리고 이제 홈 버튼, 이전 버튼 뭐 이런 것들이 소프트키로 이렇게 돼 있죠. 시간 잘 표시되고, 날씨, 뭐 앱 성능, 앱 실행되는 거 굉장히 좋네요. 빠르고요. 사진 해상도 거지 같고요. 아, 거지 같진 않네. 좋네 생각보다. 해상도 역시 13메가픽셀이라 도구 여러 가지가 있으면 녹음기, 연락처, 계산기, 시계 뭐 기본적인 건 다 있어요. 화면 녹화기도 있네요. 이게 어디에선가 버벅거리거나 끊어진다는 느낌은 좀 안 듭니다. 어쨌든 화면 재생 빈도는 그렇게 막 좋다고 느껴지진 않는데, 이렇게 위아래로 올릴 때 좀 실행하지 않았던 프로그램을 처음 이렇게 액세스하거나 보여줄 때는 약간의 버벅거림의 느낌이 좀 있습니다. 프레임 드랍의 느낌이 살짝 있어요. 아주 막 부드럽게 사용이 되거나 그러진 않는 것 같아요. 뭐 그렇긴 해도 이 정도만 해도 괜찮다고 생각이 듭니다. 일단 전반적으로 느낌은 산뜻합니다. 이게 뭐 사실 이제 우리가 좀 오래된 기계, 싸구려 기계를 좀 사게 되면 컴퓨터도 그렇지만 좀 이렇게 기대 심리가 좀 느리겠다, 안 좋겠다, 질이 나쁘겠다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하게 되는데 세 가지 다 아니에요. 사실 느낌으로 봐서는 20만원짜리 휴대폰이 맞나 싶을 정도로 깔끔합니다. 가격이 굉장히 저렴한데 굉장히 깔끔해요. 이제 성능까지 좋다고 하면 얘기가 좀 달라지겠죠. 어디까지나 가격 대비를 말씀을 드리는 거긴 해요. 긱벤치 점수, run CPU, 긱벤치, Running gathering, running AES. 너무 오래 걸린다. 자, result, uploading result, 자, result 올라가고 있죠? 뿅! 1330점, 4430점입니다. 거의 절반, multi-thread 같은 경우 절반, 그리고 싱글 코어 같은 경우 3분의 1 정도의 성능을 내고 있네요. 유사한 기기로는 갤럭시 노트 5와 거의 똑같은 수준의 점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Multi-core thread 성능은 그래도 레드미 노트 3보다는 이제 multi-core thread가 좋습니다. 멀티가 좋아요. 그래서 뭐 이런 부분으로 봤을 때는 나쁘지 않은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리고 일단 음악을 좀 들어보고 싶은데, 오, 잠깐만, 이거 한번 해봅시다. 이거 해보고 싶었어.
제가 잘못했습니다. 아이폰이 한 5배 정도 좋네요. <laughs> 느낌상. 그래도 싼 거 치고 괜찮아. 싼 거 치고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오케이, 일단 음악까지 봤어요. 자, 오, 이 버벅거림, 오, 이 버벅거림. 프레임 드랍이 한 느낌상 한 20프레임에서 25프레임 사이 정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 자, 와, 이 떨어지는 프레임 수. 자, 원래 설정이 그러니까 그럴 수 있겠죠? 품질 우선으로 갑시다. 자, 강종되는 거 아니겠지? 자, 이 상태로 게임을 진행을 할 수나 있는가 싶은 생각이 좀 듭니다. 30프레임으로 했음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떨어지는 느낌을 지울 수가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쨌든 돌아는 가고 있다는 게 일단은 괄목할 만한 점이라고 볼 수 있는 것 같죠? 와우, 와우, 와우. 그래, 비교할 순 없어. 그래, 즐길 수 있다는 거에 만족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운이 되거나 강종이 안 되고 있다는 거. 솔직히 말씀드리건대 G7으로 그 카이저랑 요거 검은사막 모바일 돌렸을 때 강종이 한번 됐었어요. 켜자마자. 근데 얘는 업데이트하고 켤 때까지 강종 한번 되지 않았습니다. 일단은 안정적인 느낌이 확실히 들기는 해요. 일단 샤오미 홍미노트 첫 이미지 느낌 생각보다 좋습니다. 20만원짜리 휴대폰이라 그래서 정말 무시하고 업수이 여기긴 했었는데 20만원 누구에게는 비싼 가격일 수 있지만 일단 휴대폰 제가 사용하고 있는 아이폰 계열에서 생각을 해보면 굉장히 저렴한 가격입니다. 굉장히 경쟁력 있는 가격이라고 보여지고요. 정말 이 가격에 이 정도 품질을 느끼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충분히 사서 구매하셔서 느껴보셔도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일단 여기까지 첫 이미지니까 다른 휴대폰 회사에서 내놓은 저가형, 뭐 경제형 뭐 그런 휴대폰들은 없는 기능, 심지어 GPS가 빠져있는 것도 있다고 다른 유튜버님들께서 리뷰해 주신 게 있는데, 얘는 그런 것 같진 않고 있을 만한 건 다 있고요. 있을 건 다 있고요. 홍미노트 이런 느낌인데, 일단 일주일 한번 써보고 개봉기 한번, 그러니까 일주일 사용기 한번 올리고 한 달 사용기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정곰이었어요. 바이. 개봉기 아니 사용기 기대해주세요. 아, 근데 샤오미 그 개인정보 어떡하냐 이거. 계속 불안한데?